안녕하세요. 오늘도 무자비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아침은 짜파게티 두 개에다가 집에서 챙겨온 양배추 샐러드, 네, 요거까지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은 평소와는 다르게 제가 평소에 뭐 한 세 시 반 전후로 해서 기상하는데 오늘은 새벽 두 시에 기상했습니다. 내일 연휴라고 보통 이런 물류센터나 뭐 물류 관련된 일들이 다음날 만약에 빨간 날이다 그러면은 전날 이렇게 땡겨서 많이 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물류센터에 들어오는 물량이 제 차 플러스 이제 이 점 오 톤 한 대 분량이 더 나와가지고 평소보다 물량이 많았는데, 그 추가 이 점 오 톤 한 대 분량을 제가 소화하기 위해서 새벽 두 시에 기상해서 이제 물류센터 출근해서 빠르게 이제 전날 밤에 이제 이쪽 저 이제 물건 상차하는 데다가 거기 피킹 반장님한테 다 얘기를 해놨습니다. 제가 내일 일찍 나갈 테니까는 내 거 물건 바로 가져, 가져갈 수 있게, 응? 먼저 작업 좀 해달라고. 제가 또 물류센터 거의 뭐 한 십 년 가까이 일하기도 했고 사람들 다 알기 때문에 작업해 놓고 오늘 일찌감치 가가지고 한번 신나게 빠르게 물건 시-, 실은 다음에 여기, 여기 뭐 평소 한 사십 분 걸리는 거리인데 거의 새벽 시간이기도 하고 삼십 분 만에 주파해서 여기 도착해서 팔레트 네 개에다가 이제 까대기 뭐 한 두 팔레트 물량 해갖고 거의 십 분, 십오 분 만에 다 내린 것 같습니다. 팔레트는 이제 좀 가벼운 거 위주로 제가 짐을 짜갖고 실었기 때문에 그냥 손으로 그냥 당겨가지고 도크에 짝짝 올려놨고, 까대기는 그냥 마당에다가 까대기 쳐놓고, 어, 말하느라고 정신이 없어서 양배추 샐러드가 이 케찹이랑 마요네즈 소스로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아주 먹음직스럽습니다. 음, 와, 일하다 먹어가지고 끝내줍니다.
그냥 어쨌든 이제 새벽에 물류센터 가서 물건 싣고 여기 삼십 분 만에 와서 물건 내려놓고 다시 저희 물류센터로 또 복귀했습니다. 복귀해서 또 한차 또 뭐 한 시간 역가량 싣고 여기 또 달려와서 일부 물건 또 내리고 음, 아주 자비 없이 그냥 했습니다. 여기 주변 기사들이 아주 저를 보고 혀를 내두릅니다. 응? 다들 좀 약간 놀래하는 그런 액션인데, 누군가는 제가 하는 걸 보고 너무 무리한다, 좀 무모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음, 안 되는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도 이거를 소화하기 위해서 전날 계획 세워서 이제 물류센터에다 전화도 해놓고 딱 스케줄 해가지고 시간 딱딱 해서 어느 정도 도착해서 이렇게 하면은 가능하겠다. 그냥 그대로 움직인 겁니다, 저는. 어, 짜파게티 냄새가. 이렇게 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빡세고 힘들 수도 있는 건데 이제 오늘 하루 해낸 거고, 이런 날들이 이제 하루하루 생겨나면 그게 이제 저한테는 가능한 일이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조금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다 보니까 피곤해서 이런 거를 매일같이 할 수는 없겠지만 저는 가끔 이렇게 합니다. 음, 너무 맛있다 이거. 오늘 짜파게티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 아침에는 너무 빠릿빠릿하게 움직이고 뛰어다니다 보니까 일찍 일어나고 그래가지고 머리가 정신이 맹했습니다. 짜파게티가 잘 익었습니다.
음. 뭐. 오. 어. 짜파게티 국물이 자박자박하게 있어갖고 아주 뜨거우면서, 응? 약간 속이 풀리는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좀 뜨거우니까 양배추 살짝 먹고. 아. 아. <clears throat> 오늘 같은 경우는 일 빨리 끝마치고 이제 가족, 가족들이랑 되게 코스트코 가서 좀 쇼핑 좀 하고 집에 이제 먹을 게 다 떨어져가지고 며칠 이제 며칠 전부터 가야 되는, 갔어야 되는데 비가 와가지고 못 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집에 또 일찍 가려고 살짝 새벽에 무리한 것도 있습니다. 아. 와, 이거 사고 났는데 이거? 어우, 죄송합니다. 사고가 났습니다. <coughs> 대형 사고가 났습니다. <laughs> 유튜브 시작한 이래로 이렇게 뿜은 적은 <laughs> 유일한 것 같습니다. 어, 쉽지 않은데 이거? 밥 먹으면서 오늘 왜 일찍 나왔나 어떻게 말씀드릴까 하다 생각하다가 머리를 굴리다가 밥 먹는 거에 집중을 못하고 뿜어버렸습니다. 아우, 혹시라도 보기 좀 불쾌하셨을 수도 있을 텐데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coughs> 아, 수습 다 했고 하나 다 먹었습니다. 마무리로 뿜으면서 하나 마무리 그냥 하나 다 먹었고 나머지 하나, 이게 스프 넣고 그대로 물 받아놨던 건데 이게 또 비비면은 <clears throat> 금방 맛있게 변합니다. 어, 뿜기 전에 생각하려던 게 이제 오늘 같은 날 집에 일찍 퇴근을 해야 되는데 평소랑 똑같이 일을 하고 하면 아무래도 수입이 일을 적게 하고 들어가니까 적어, 수입이 적어질 수 있는데, 저는 어제, <clears throat> 어제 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을 어떻게든 활용해서, 제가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제가 그냥 이런 식으로 한다 그런 의미에서 말씀드리는 거니까는 예, 좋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새벽에 좀 더 일찍 일어나서 이제 평소보다 뭐 한 시간 반, 두 시간 정도 시간을 제가 만들어낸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점 오 톤 한 대 분량을 추가적으로 해서 조금 많지는 않지만 예, 어느 정도의 수입을 좀 더 창출을 한 거고, 그래서 저는 오늘도 이제 아침부터 든든하게 시작합니다. 한, 하나 더, 한탕 더 한 거니까. 음, 비비면은 이렇게 비주얼이 바뀌어 있습니다. 이제 영상 십일 분째인데 얼른 마무리하고 또 검수 받으러 가야 됩니다. 검수 받을 게 오늘 양이 두 대 분량이니까는 뭐 한 여덟 팔레트? 뭐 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어우. 오늘 밥을 먹을까도 했었는데 일단 시간도 별로 없었을 것 같았고, 또 이렇게 굶주리게 뛰어다니는 게 오늘 새벽, 오늘 아침에 이제 뛰어다녔던 그런 상황들이 라면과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오늘 짜장라면으로 선택했습니다. 어. 한 젓갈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음. 아, 잘 먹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 새벽부터 예, 무자비하게 하루 시작했지만 예, 아침에 짜파게티 두 개 든든하게 먹었고, 예, 이제 오전 오후까지 해가지고 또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오늘 하루 한번 멋있게 한번 불태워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